사용 중인 TV에 U+ 셋톱박스를 연결하고 싶으세요? 선 연결 방법부터 리모컨 연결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천천히 순서대로 따라해 주세요. 기기 연결 확인하기입니다. 우선 홈 매니저가 설치한 셋톱박스를 확인해 주세요. 기기 윗면에 U+ TV 로고와 함께 여러 개의 버튼이 있는 검정색 기기가 셋톱박스입니다. 셋톱박스 뒷면을 보면 왼쪽부터 HDMI, 인터넷, 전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셋톱박스의 전원 단자에 꽂힌 선이 콘센트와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연결이 잘 되었는지 확인했다면 사용 중인 TV와 셋톱박스를 연결해 볼게요. 인터넷 단자에 꽂힌 선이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와이파이 공유기는 뿔처럼 생긴 안테나가 있습니다. 만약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해당 선을 와이파이 공유기 뒷면에 LAN이라고 적혀 있는 단자에 꽂아주세요. 1부터 4까지 원하는 데에 꽂으면 됩니다. HDMI 선 연결하기입니다. 셋톱박스 뒷면에 HDMI라고 쓰여진 단자에 꽂힌 선을 찾아주세요. 이 선을 TV 단자 부분에 HDMI라고 표시된 곳에 꽂아주세요. 이때 몇 번 단자에 꽂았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전원 켜기입니다. TV 전원선을 콘센트에 꽂아주세요. U+ TV 리모컨의 통합 전원 버튼을 눌러주세요. 셋톱박스와 TV 전원이 켜집니다. 셋톱박스 전원만 켜지고 TV가 켜지지 않는다면 리모컨 오른쪽 상단에 TV 전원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래도 TV가 켜지지 않는다면 TV 제조사 리모컨을 이용해 전원을 켜주세요. 외부 입력 설정하기입니다. U+ TV 리모컨 오른쪽 면에 있는 외부 입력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조사 리모컨을 이용해 TV 전원을 켠 분은 제조사 리모컨 버튼에 있는 외부 입력 버튼을 눌러주세요. TV 화면에 외부 입력 설정 메뉴가 나타나면 다시 외부 입력 버튼을 눌러 아까 꽂았던 HDMI 단자 번호를 선택해주세요.
잠시 기다리면 깨끗한 화질로 U+ TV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U+ TV 리모컨 통합 전원을 눌렀을 때 TV 전원이 켜지지 않았다면 리모컨을 U+ TV와 연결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리모컨 연결하기입니다. 리모컨 뒷면에 건전지 커버를 열어주세요. TV를 향해 리모컨을 잡고 리모컨 연결 버튼을 길게 눌러주세요. TV 화면에 리모컨 기능 연결 중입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오면 버튼에서 손을 떼주세요. 리모컨 연결 완료 100% 메시지가 나올 때까지 10초 정도 기다려주세요. 연결이 완료되면 통합 전원 버튼 하나로 셋톱박스와 TV 전원을 동시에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LG U+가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알고 싶다면 U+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고객님을 위해 준비한 다양한 서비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